자연치유를 활용한 건강한 식생활. 자연의 지혜가 담긴 건강한 식탁. 현대사회에서 우리는 편리함을 추구하며 자연과 점점 멀어지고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 몸은 여전히 자연의 일부이며 자연이 제공하는 음식을 통해 건강을 유지하고 회복할 수 있습니다. 오늘은 자연 치유력을 높이는 건강한 식생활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일. 자연 치유력이란 무엇인가? 자연 치유력은 우리 몸이 가진 스스로 회복하고 균형을 유지하는 능력을 말합니다. 히포크라테스는 자연이 최고의 의사라고 했습니다. 우리 몸은 적절한 환경과 영양소가 주어지면 스스로 치유할 수 있는 놀라운 능력을 갖고 있습니다. 한의학에서는 이를 자연 치유력이라 하며 이는 우리 몸의 기와 밀접한 관련이 있습니다. 기가 원활하게 흐르고 충분히 있을 때 우리 몸은 최적의 상태로 기능하며 질병에 대한 저항력도 높아집니다. 이. 자연 치유력을 높이는 식품들. 첫째, 제철 식품. 자연은 계절마다 우리에게 필요한 영양소가 풍부한 식품을 제공합니다. 제철 식품은 영양가가 높고 신선하며 그 시기에 우리 몸이 필요로 하는 영양소를 풍부하게 함유하고 있습니다. 봄, 나물, 돌나물, 달래, 냉이. 겨우내 정체된 기를 순환시키는 데 도움. 여름, 수박, 오이, 토마토. 열을 내리고 수분을 보충. 가을, 배, 사과, 고구마. 폐를 보호하고 면역력 강화. 겨울, 무, 배추, 대추, 감. 체온 유지와 기 보존에 도움. 둘째, 발효식품. 발효식품은 우리 조상들의 지혜가 담긴 건강식품입니다. 장내 미생물 균형을 잡아주고 소화를 돕는 효과가 있습니다. 김치, 비타민과 유산균이 풍부하여 면역력 강화. 된장, 간장, 항산화 효과와 함께 소화를 돕고 혈액순환을 개선. 식초, 피로 회복과 신진대사를 촉진. 청국장, 단백질 분해 효소가 풍부하여 소화 흡수를 도움. 셋째, 약이 되는 식재료. 한의학에서는 약식동원이라 하여 음식과 약은 같은 근원에서 나온다고 봅니다. 일상 식재료 중에도 약효가 있는 것들이 많습니다. 마늘, 항균, 항염작용으로 감기 예방. 생강, 혈액순환을 촉진하고 소화를 도움. 도라지, 폐를 강화하고 가래를 제거. 미나리, 해독작용과 혈액 정화 효과. 양파, 혈관 건강과 항산화 효과. 삼. 체질에 맞는 식생활의 중요성. 한의학에서는 사람마다 체질이 다르기 때문에 같은 음식이라도 효과가 다르게 나타난다고 봅니다. 자신의 체질에 맞는 식품을 섭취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태양인, 차가운 성질의 식품 선호, 보리, 녹두, 오이.
태음인, 따뜻한 성질의 식품 선호, 쌀, 감자, 생강. 소양인, 차가운 성질의 식품 선호, 찹쌀, 팥, 수박. 소음인, 따뜻한 성질의 식품 선호, 밀, 땅콩, 파. 자신의 체질을 정확히 파악하고 체질에 맞는 식품을 섭취하는 것이 최적의 건강 상태를 유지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사. 현대 식생활의 문제점과 개선 방안. 현대인들은 가공식품, 패스트푸드, 설탕과 지방이 많은 식품을 과도하게 섭취하고 있습니다. 이는 비만, 당뇨병, 심혈관 질환 등 다양한 현대병의 원인이 됩니다. 첫째, 식품 섭취의 문제점. 과도한 가공식품 섭취, 불규칙한 식사 시간, 과식과 폭식, 영양 불균형. 둘째, 개선 방안. 홈쿠킹 습관화. 직접 요리하면 신선한 재료를 사용하고 첨가물을 줄일 수 있습니다. 식사 시간을 규칙적으로 일정한 시간에 식사하여 소화기관의 리듬을 유지합니다. 천천히 꼭꼭 씹기. 소화를 돕고 포만감을 느끼게 합니다. 다양한 색의 식품 섭취. 다양한 색깔의 채소와 과일을 섭취하여 필요한 영양소를 골고루 섭취합니다. 오. 일상에서 실천할 수 있는 자연치유 식단. 아침. 에너지를 충전하는 식사. 현미밥 또는 잡곡밥. 된장국, 제철 채소 활용. 데친 나물 무침. 김치. 점심. 활동력을 높이는 식사. 잡곡밥. 계절 채소를 활용한 찌개. 구운 생선 또는 두부 요리. 절임 채소. 저녁. 회복과 휴식을 위한 식사. 가볍게 죽이나 국수류. 채소 위주의 반찬. 발효식품. 김치, 장아찌. 간식. 영양을 보충하는 현명한 선택. 견과류. 제철 과일. 약차, 계피차, 생강차, 대추차 등. 육. 자연치유를 돕는 식생활 팁. 물을 충분히 마시기. 하루 여덟 잔 이상의 물을 마셔 독소 배출을 돕습니다. 단순당 줄이기. 가공된 설탕 대신 꿀, 대추, 과일 등 자연 감미료를 활용합니다. 식사 전 감사하기. 음식에 감사하는 마음으로 식사 전 짧은 명상을 합니다. 식사 후 가벼운 산책. 소화를 돕고 기의 순환을 촉진합니다. 식품 조합 고려하기. 상충되는 식품을 함께 먹지 않도록 주의합니다. 결론. 자연치유를 활용한 건강한 식생활은 단순히 질병을 예방하는 것을 넘어 몸과 마음의 균형을 되찾고 삶의 질을 높이는 방법입니다. 우리 조상들의 지혜가 담긴 전통 식생활과 현대 영양학의 지식을 조화롭게 결합하여 자연과 함께 호흡하는 건강한 삶을 영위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오늘도 한방과 건강생활과 함께 자연의 지혜를 통해 더 건강한 하루를 시작하세요.